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건담 시드를 추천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시드는 제작사인 선라이즈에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이천 년대에 새로운 시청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전략적으로 출품된 작품인데요. 특징적으로는 기존의 세계관을 버리고 단일 세계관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를 지금껏 이어온 세계관을 공유하지 않고 새로운 단일 세계관으로 만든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작품 전에 방영된 턴 에이 건담이 이 건담이라는 거대한 이야기를 종결 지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보통은 작품이 망하거나 하면 그 시리즈 자체에 투자가 줄고 더 이상 후속작이 안 나오는 수순을 겪기에 마련인데요. 반대로 이 턴 에이 건담은 후속작을 생각하지 않고 최초의 건담을 만들었던 감독님께서 직접 차기작의 여지를 남기지 않은 채 작품 안에서 완결을 지어버렸습니다. 지켜보는 팬들에겐 가슴에 큰 감동을 남긴 명작이지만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완결을 짓고 끝낸 시리즈를 함부로 이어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칠십구 년부터 수많은 시리즈가 방영된 건담은 도리어 시리즈가 너무 많은 것이 신규 팬에겐 부담으로 작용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건담 시드는 기존의 건담을 보지 않았던 사람들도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단일 시리즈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만들지 기획이 끝났으면 새로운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애초에 목적이 건담을 접해보지 못한 밀레니엄 세대들에게 우리가 왜 건담이란 것에 열광하는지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라 제작 슬로건을 신세기의 퍼스트 건담이라고 짓고 칠십구 년에 방송된 퍼스트 건담을 그대로 오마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퍼스트 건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울리고 열광하게 만든 작품이지만 솔직하게 지금 세대에게 추천하기엔 창피할 정도로 해상도가 나쁘고 또 캐릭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대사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해상도야 그렇다 치더라도 대사는 하나같이 말을 하다가 중간에 끊어먹거나 의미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빙빙 돌려서 말하는데, 심지어는 굉장히 중요한 장면에서 아예 대사가 없는 경우도 많아요. 이렇게 된 이유는 제작하신 감독님의 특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데 그것을 표현하는 기술이 기가 막혀가지고 머리로는 모르겠지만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엄청난 연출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니 시각적으로 느껴지는 메시지에 끄덕끄덕 하면서 시청하지만 막상 무슨 내용이었는지 생각해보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를 만드신 감독님께서도 그걸 아시는지 과거 인터뷰를 통해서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어 죄송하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시드는 퍼스트의 서사를 그대로 가져오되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굉장히 쉽게 만들었어요. 건담 시드의 주인공은 열여섯 살인데요. 그와 주로 대화하거나 갈등을 겪는 인물들이 같은 나이의 친구들이거나 그에게 조언을 해주는 어른들이라 기본적으로 열여섯 살인 그가 이해할 수 있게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켜보는 우리들도 주인공이 겪는 감정의 변화를 뚜렷하게 느낄 수가 있는 작품이에요.
또한 기존에 부족했던 드라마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보편적으로 남성 작가들은 조직과 조직 또는 나라와 나라 같은 대규모 서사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풀어나가지만 아무래도 사람과 사람의 갈등을 풀어나가는 데는 여성 작가가 탁월한 편입니다. 이미 서사의 뼈대를 통째로 오마주하기로 한 시점에서 남성 작가보다는 여성 작가를 통해 인물과 인물들의 이야기를 더욱 깊고 세심하게 풀어나갔습니다. 작품 내에서 주인공은 거의 조커가 각성하게 되는 수준으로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갈등을 겪게 되는데요. 이렇게 갈등을 야기하는 캐릭터들이 기존의 퍼스트 건담과 같이 에피소드 형식으로 등장했다가 금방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작품 일 화부터 이야기에 참여하며 후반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고 갈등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당연히 몇 화 만에 등장했다 사라지는 캐릭터들보다는 훨씬 더 감정이 이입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와 같은 시나리오적 보완으로 인해서 주제를 더욱 명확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어요. 요즘에야 악역에게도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라는 전개는 정말 달코다른 진부한 얘기죠. 특히나 아무런 복선도 없다가 마지막에 가서 뜬금없이 눈물을 짜내며 구구절절하게 설명하는 악역들을 보고 있자면 한숨이 나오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전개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것이 바로 퍼스트 건담인데요. 싸워서 이겨야 할 적에게도 가족이 있고 사랑하기에 지켜야 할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는 그동안 마왕이나 괴물을 무찌르기 위해서 싸워온 용사 주인공들과는 너무나도 달랐던 것이죠. 적이 악당이었다면 모두가 힘을 합쳐서 물리치는 것으로 끝났겠지만 나와 마찬가지로 살아남기 위해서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사람들과 대립하는 주인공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며 시청자들은 그제서야 이 전쟁이란 것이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하지만 고작 열여섯 살인 건담 시드의 주인공은 잘못됐음을 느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찾지 못한 채로 계속해서 싸우다가 결국 친형제와도 같았던 소중한 친구와 서로 목숨을 빼앗기 위해서 처절한 싸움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 기적같이 살아남은 주인공은 큰 부상을 당한 채로 병상에 누워 주룩주룩 눈물을 흘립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시작한 싸움인데 그것이 어쩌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는 싸움으로 변질됐는지 스스로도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역경과 고뇌를 통해서 결국 주인공은 답을 찾아내고 그 깨달음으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일어서게 됩니다. 그렇게나 어리숙하고 눈물이 많은 주인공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해 나아가는 모습은 정말 나이와 성별을 떠나서 그 누가 봐도 재밌는 작품이니깐요. 여러분들께 이 건담 시드 꼭 추천드리겠습니다.